뱀띠 사장님 사주 감정합니다. 을사년 을유월 병술일 기축시입니다. 대운수 7, 갑신, 계미, 임묘, 신사, 경진, 기묘, 무인, 정축, 병자, 을의 대운입니다. 병술일주가 뱀띠, 닭달, 개날, 소시에 태어났어요. 병화일주는 큰 태양입니다. 그래서 예의가 있어요. 예의인데 언변이 좋고 하식을 좋아합니다. 말을 잘하고 옷을 화려하게 입어요. 그 사주에 화가 두 개입니다. 내가 설계하는 토가 세 개, 재물을 나타내는 금이 하나예요. 근데 여기 이제 사유축 삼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갈록 자식을 나타내는 물이 없어요. 물, 수가 없죠. 그리고 어머니를 나타내는 나무, 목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천간이 목생화, 화생토 이렇게 되어 있고 수가 없지요. 이 사주는 용신은 수예요. 물. 물이 있어야 이 사주는 좋아지는 사주예요. 그래서 뭐 대운이 초년에 보면 물이 약간 놓아 있고 이런 사주인데, 수가 밤에 태어났기 때문에 수는 약간은 가지고 있습니다. 지장간 안에. 그래서 사주는 사유축 삼합되어 있고 약간 신약한 사주네. 일단 물이 필요하고 가을에 밤에 태어났기 때문에 토금이 강해요. 약간 신약하다. 그래서 수, 목화가 되기를 합니다. 일단은 화가 약간 신약하니까 목화, 수목화가 되긴 하는데 일단 수가 없기 때문에 물이 있어야 된다. 숫자는 16, 북쪽, 검정색, 겨울, 미음 비읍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나무, 어머니를 나타낸 나무가 좀 부족해요. 그리고 나무는 숫자는 38, 파란색, 동쪽, 봄에 되기를 하고 기역, 기역, 쌍기역, 기역이 되기를 합니다. 그리고 화가 좀 약하죠. 화는 숫자 27, 빨간색, 남쪽, 여름에 되기를 하고 니은, 리을, 리을, 티귿이 되기를 합니다. 격국은 6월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지장간 안에 경신이 있는데 투간자가 없습니다. 정재격이에요. 이 이제 정재격은 상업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이제 사유축 삼합이 되어 있고 유술 이래 건국이 형성되어 있어요. 사유축 삼합 건국이 형성되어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 재물이 많은 사주입니다.
격국은 정재격인데 상업을 하는 사주인데 투기성 있는 업무는 건물이고 은행계통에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약간 신약한 사주니까. 그래서 본인은 정재인데 항상 재물을 알뜰하게 저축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성격은 도실당정하고 인망이 있고 검소하고 저축을 잘해요. 이 사주는 저축을 잘한다. 근데 사유축 삼합이 형성되어 있어요. 이런 것을 복독수기라 합니다. 사막 제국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런 사주는 얼굴이 미남이고 주위에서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요. 이게 사주에, 내 사주에 사유축 삼합이 있다. 이런 사람은 사주가 좋은 거예요. 복도수기라 하는데 이것은 그냥 좋은 겁니다. 사주에 사유축 삼합이 되어 있다면 주변 사람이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뭐 사막국, 재물국이 형성되어 가지고 부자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재물이 많아요. 근데 이제 유술해가 있으니까 피부 질환이 있을 수가 있고 사술 원진살이 있으니까 부인하고 약간 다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축술 머정이 있으니까 친한 사람을 약간 배반할 수가 있고, 이제 부모 자리에 정인 정재니까 어머니하고 이별수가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뭐 뜻을 약간 지망을 좀 성취하기도 뭐 힘들고 이래가지고 어머니하고 이별수가 있다. 문장으로 이름을 나뉩니다. 문장. 집안이 좀 좋은 집안이고 초년에는 뭐 사주 조상자리에 정인 비견이니까 명문가 가문 출신이에요. 그리고 형제나 친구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하는데 결과가 좋아요. 이 사주 결과가 좋다. 그 말년에 이제 가면서 이제 상관이에요. 그리고 이 사주는 자식에게 해로운 일이 있습니다. 자식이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학예성이 있으니까 지혜 있고 총명하고 예술에 능하고 말년에 가면서 이제 대운이 보면 약간 신약한 사주예요. 이 사주가. 그래서 초년에 1세부터 16세 갑신대운은 뭐 편인 편재니까 일찍 재물운이 도왔습니다. 도왔고 17세부터 26세 계해대운은 정관 상관이에요. 그래서 뭐 정관운이 도와주고 물이 없는데 물이 도와 대기를 하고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좋은 대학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축술미 삼형살이 되면서 약간 배반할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학교 때. 그리고 27세 임모대운은 편관 정인인데 인후술 하국되면서 신약한 사주에 신강되면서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37세 7세 신사대운은 뭐 병신합수 재물이 대기를 하고 여자가 들어오는데 약간 다툼이 있다. 사술원진살. 근데 대운은 46세까지 사움이 하방국 대운이라서 대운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47세 경진대운은 편재식신인데 재물이 많이 더와요. 많이 더오지만 진술 총때리면서 뭐 철을 극할 수 있어요. 이 사주는 37세부터 56세 이 사주는 이때 내 처와는 사이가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58세인데 이제 원래 뭐 기묘대운은 상관 정인이에요. 그래서 이 사주는 상관이 좋지가 않아. 57세부터 상관운인데 약간은 학자는 교사, 성격이 교만하고 타인을 얕볼 수 있어요. 원래 58세인데 정인하고 같이가 도우면서 같이 뭐 좀 괜찮습니다. 상관운이면은 정인이 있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66세까지 상관 정인이니까 괜찮습니다. 이 대운도. 근데 이제 부부 관계도 모술 육합이 되면서 좋아지는 거예요. 57세부터 부부 인연이 좋아진다. 56세까지는 부부 인연이 안 좋아요. 다 극합니다. 그래서 57세부터 좋아지고 원래 임인년이 굉장히 좋아요. 편관 편인인데 인후술 하국되면서 부부관계가 좋아집니다. 그리고 67세 무인대운은 식신편관이니까 식신편인이죠. 식신편인. 신약한 사주에서는 괜찮습니다. 대기를 하다. 77세 정축대운은 겁재 상관이에요. 그래서 이 대운은 이제 축술 먼지형이 되고 뭐 한 80세까지는 운세는 대기를 합니다. 나머지 운은 보통이고. 그래서 이 사주는 운세 80세까지 하목운이 와서 하목이 대기를 한 사주인데 크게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 월지 정재격이니까 처를 의미해요. 그럼 명예, 번영, 자산, 신용, 복력이 있고 정의와 공륜을 존중하고 시비를 분명히 하고 의심이 강해요. 그런데 좀 명랑하여 주색을 좀 좋아하고 결혼 운은 좋습니다. 이 사주가. 그런데 뭐 약간은 색정에 빠질 염려도 있고 양처, 호문숙녀가 내처로 들어오는 사주예요. 월지가 정재다 이러면은 그 사람 처덕이 있는 사주예요. 처가 어진처를 얻고 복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호문숙녀가 독실단정한 그 처를 얻을 수가 있어요. 집안이 좋은 처를 얻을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 처가 마음이 간호하고 좀 시체가 비대한 처가 들어옵니다. 일단은 뭐 사유추 삼합, 재물 삼합, 제국이 형성되어 있고 재물이 많은 사주예요. 지지, 지장간 안에 다 재물이 있는 사주고, 병화 일주고, 그러니까 오미가 공망사로 넣었습니다. 이제 그 돼지하고 닭이 천의인 해유가, 그래서 월지 내 인생 자체가 신이 많이 도와줍니다. 지혜 있고 총명하고 천을인이 삼합이 되어 있으니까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출세가 빠릅니다. 원래는 사주는 먼진살 있고 보자. 묘가 도하고 오가 도화예요. 도화살 없고 아무것도 없네. 호래비 살도 없습니다. 그래서 뭐 잘 지낼 수 있고, 원래 운세는 편관 편인이니까 외국을 편력해야 돼요. 원래는 외국을 편력하면 대길하다. 안 그러면 형산인이다. 외국에 관련된 일을 해야 됩니다. 원래 원래는 인오술 하국되니까 원래 운세는 괜찮아요. 그 관록이 원래 권력이 좀 좋아지는 운세입니다. 원래 여자를 좀 만날 수 있어요. 원래 인오술 하국되니까 어머니 운세고 자식 운하고 어머니 운세가 또 온다. 원래 내연의 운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내연 계모연에는 정인, 정간 정인이니까 내연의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원래 내연에 여자가 생긴다. 그리고 60세 갑진월은 편인 식신인데 뭐 운세는 대기를 하지만 운세는 계속 대기를 해요. 연운이 뭐 59세, 58, 59, 60, 61, 62, 63 대기를 하다. 60세 여자 임년은 좋지 않다. 원래 운세는 2월달 임인월은 뭐 지난달이죠. 양력 편관 편인 인월술 하고 때면서 여자 운세는 좀 괜찮아요. 운세는 되게 이 사주는 봄 여름에 운세가 좋습니다. 그리고 3월달 이달이 굉장히 좋아요. 계유월은 정인, 정간 정인, 모술 육합되면서 여자하고 인연이 생긴다. 높은 명예 권위가 좋아지니까 3월달 이달에 굉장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4월달 갑술월은 편인 식신이다. 진술충되면서 여자 인연은 안 좋아요. 항상 양력 4월달 5월달 여자 관계가 안 좋아집니다. 2월달 3월달은 좋아요. 5월달 을사월은 사술원지살 여자하고 다툼이 있어요. 정인 비견이지만 운세는 좋지만 여자하고 다툼입니다. 4, 5월달. 6월달 병오월은 항상 여름에 이 사주는 화가 약하니까 5월달, 6월달, 7월달 양력 운세가 좋아요. 6월달 병오월은 비견 겁재 인후술 하국되면서 대기를 합니다. 7월달 정미월도 겁재 상관 대기를 해요. 8월달 무신월은 항상 8, 9, 10월달 재물이 생깁니다. 양력으로. 무신월은 식신편재 큰 재물이 들어온다. 역마다 외국에 갈 수 있어요. 9월달 기유월은 상관정재 재물이 되기를 합니다. 10월달 경술월은 편재 식신 재물 되기를. 11월달 신해월은 정재 편관 관록이 되기를 해요. 12월달 임자월은 편관 정관 관록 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원래는 외국을 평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운세는 뭐 인오술 하국되니까 운세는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 일단 개운법에는 남쪽이 좋아요. 이 사주는 남쪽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풍수, 고층, 저층보다는 고층이 좋습니다. 그리고 잠자리 이제 개운법은 잠자리 뭐 방향을 뭐 어떻게 두느냐 하면은 이제 뭐 뱀띠니까 북서쪽이 이제 좋아요. 반화살 방향이다. 북서쪽이 좋은데 뭐 잠자리 방향은 65년생이니까 뭐 밤에 잠을 잔다 이랬을 때는 머리 두는 방향은 북쪽으로 머리를 두면 자면 안 됩니다. 북쪽으로. 반안살 방향이라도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잠이 안 옵니다. 그러니까 남쪽으로 머리를 북쪽 방향을 피하고 머리를 두고 자면은 되긴 합니다.